다음은 판매 직무에 있는 직원분들 개인 위생관리에 대한 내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개인의 위생관리는요, 저희 매장의 첫인상 그리고 시각적인 이미지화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 판매 직원 그리고 고객에게 건강적인 요소에도 관리를 해야 된다는 측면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출퇴근복과 근무복을 분리하셔야 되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판매 직원 앞에 이미지 메이킹 부분에서도 좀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위생적인 요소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유니폼을 착용하실 수 있다면 가장 좋고요. 만약에 그럴 여건이 되지 않는다면 출퇴근복과 근무복만 분리를 해주셔도 교차 오염의 소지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청결한 옷차림과 단정한 머리 스타일로 고객을 응대하셔야겠고요. 옷을 갈아입은 전후 그리고 화장실 출입 후에는 반드시 손을 씻어서 교차 오염을 예방해야겠습니다. 식중독 의심 증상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기억나시나요? 발열이나 구토, 설사 같은 의심 증상이 있을 경우에 매장에서 무리해서 근무하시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라고 이 부분은 관리자분께서 반드시 강조하셔서 이야기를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사실 매장에서 인원을 여유롭게 가져가는 경우보다 이렇게 타이트하게 가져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직원이 아프다고 해도 사실 바로 이렇게 빼줘야 되는 것에 대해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식중독 의심 증상 또는 다른 감염병 의심 증상이 있을 때 오히려 근무를 하시게 되면은 혹시나 다른 직원 또는 고객에게 전파가 될 경우 더 큰 영업의 손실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 반드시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매니큐어나 액세서리 등 착용에 주의하셔야겠고요. 목걸이, 반지, 팔찌, 귀걸이 같은 판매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은 매장에서 꼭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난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는데요. 저희 제품을 손상시키거나 또는 고객에게 상해를 입히거나 생산되는 제품에 이물로 혼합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 매니큐어, 액세서리 착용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